안녕하세요. 미소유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입니다. 성장기에는 수술을 많이 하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 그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보통 저는 개입한다고 그러는데 흉터에 대한 수술을 자꾸 받고 또는 뭐 콧구멍, 뭐 인중에 입술의 변형에 대한 수술을 자주 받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거는 교과서적으로 사실 딱 이렇게 칼로 긋듯이 이렇게 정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의사에 따라서 다르고요. 보통 주치의 선생님이 계시면은 그 선생님들이 이제 몇 살 때쯤에 하자 뭐 이렇게 얘기하고, 또는 엄마들이 조금 걱정되고 마음이 쓰여서 뭐 학교 들어가기 전에 수술을 하고 싶어 한다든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죠. 우선 그냥 이건 제 의견입니다. 모든 의사가 다 똑같이 답변하지 않거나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저는 보통 성장기에 이렇게 수술을 여러 번 하는 거는 장점으로 따지면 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머니한테 조금 심적인 안정감을 준다든지 또는 뭐 아이한테 조금이라도 뭐 심리적인 뭔가 서포트를 해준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겠고요. 당연히 뭐 그게 또 잘 돼서 그 외모가 좋아진다라면 또 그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성장기에 자꾸 수술하는 거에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이제 성장이 다 끝난 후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런 입장이 더 되는 것도 있습니다. 사실은 결론적으로 그 흉터 부위 또는 변형을 받았던 그런 defect가 있는 핸디캡이 있는 부위는 그렇지 않은 부위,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에 있으면은 흉터가 있는 쪽하고 흉터가 없는 쪽이 이제 발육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성인이 됐을 때 얼굴이 좀 틀어져 보이거나 코가 틀어져 보이거나 코와 입이 특히 반대 방향으로 삐뚤어져 보이는 그런 이유가 사실은 이런 성장 과정 중에 성장의 차이, 자라는 방향의 차이 이런 것 때문인데, 성장기에 너무 수술을 많이 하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성인이 된 후에 변형도가 좀 더 대체적으로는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성장하는 과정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대한 틀어짐을 좀 잡아주고 사이즈가 일단 최대한 반대편하고 비슷하게 커지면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성장 과정 중에 제가 보통 이제 치과 치료를 좀 다 끝나고 오면 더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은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완벽한 외모라고 하더라도 정대칭은 아니거든요. 누구나 비대칭이 있고 또 누구나 작건 크건 상처가 나면은 흔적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누구나 공평한 거예요. 전 세계 어느 인류라고 하더라도. 근데 자라는 과정에 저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다 그 정면 증명사진을 찍었을 때 이쪽 얼굴이 예쁘고 이쪽 얼굴이 안 예쁘고 난 비대칭이야, 나는 이상한가 봐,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비대칭의 선에서 저는 평범한 비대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얼굴에 가깝게 자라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기 때는 제가 비대칭이 별로 없다고 얘기를 해요. 일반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작아서 비대칭이 잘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보통 아기 때는 그렇게 차이가 크지가 않아요. 비대칭이 잘 보이지도 않고, 보통 얼굴이 커지면서 비대칭이 이제 진행이 되고 점점 심해지고 눈에 많이 띄게 되는데, 가장 이제 크게 이제 관여하는 것들이 이제 치아 관련해서 턱이 자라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아가 유치가 빠지고 다시 이제 그 영구치가 생기고 하는 과정 중에 같이 상악과 하악이 자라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아무리 관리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치아가 진짜 나란히 빠지고 또 나란히 돋고 또는 씹는 그 습관도 좌우를 똑같이 씹고 이런 사람은 없거든요. 그런 거에 따라서 분명히 한쪽이 좀 더 커지거나 한쪽으로 좀 틀어지는 게 있을 수 있다는 거고, 구순구개열 환자는 이런 변형이 수술받은 부위에 따라서 변형이 더 커지는 게 당연하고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치아가 삐뚤어지는 것도 이제 이 구순구개열 환자 중에 그 특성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치아가 보기 싫어서 이제 교정을 한다는 마음도 있으시겠지만, 더 크게는 얼굴이 턱이 한쪽으로만 자라거나 아니면은 코가 한쪽으로 너무 지나치게 틀어지거나 하는 거를 조금 잡아준다는 개념으로 치아 교정을 잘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치열이 안 좋거나 하면 또 건강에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환자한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성장 중에 보통은 이제 어느 정도 치열을 이제 교정을 하다가 보통 구강외과나 치과 쪽에서 양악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관련된 이제 뼈 수술 같은 걸 이제 하자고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분명히 치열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입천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얼굴 골격의 발육이 굉장히 문제가 조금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주걱턱이 심하든지 교합이 안 맞는다든지 하는 이런 문제들이 치과 교정만으로 안 됐을 때 보통 양악 수술을 하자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춘기 때는 뭐 당연히 안 되겠지만 이제 보통 교정이 끝나고 성인 가까워졌을 때 또는 그 이후에 이제 받을 수 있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성장기 동안에 적절한 치료를 해서 최대한 성장이 틀어지지 않고 잘 이루어지도록 만들고, 이제 모든 성장이 끝난 이후에 최종적으로 이제 저 같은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와서 그 구순구개열로 인해서 조금 더 나타나게 된 이제 좌우 비대칭이라든지 코와 입술의 변형에 대한 교정 수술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미소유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